저는 국어 하면서 제일 했던 게 이런 것들이에요. 요거 잠깐 보여드리면 이게 이천십오 년도 수능이잖아요, 어머니. 명훈이가 수능 치려면 아직 되게 뭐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지만 그것도 사실은 아니에요. 그리고 수능을 고삼 때 친다고 고삼 때 준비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거는 지금부터라도 다 기준을 잡아줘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훈련이 잘 돼야지만이 예, 수능을 잘 볼 수 있게 돼요. 예, 사실 독해, 추론 독해, 어휘 문법까지 다 나오는데 지문 여기서부터 어머니 여기까지 읽어야 돼요. 이까지 읽고 보시면 알다시피 마흔다섯 문항인데 이게 시간 팔십 분밖에 안 줘요. 한 문제 풀려면은 일 분 사십 초에 이 지문을 다 읽고 풀어야 되는 거죠. 그죠, 어머니? 근데 이런 것들은 지금부터 명훈이가 국어 공부를 하면서 구몬 국어를 하면서 수능까지 대비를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음. 꾸준히 장기적으로 공부하시다 보면 아까 글자 크기 작아지는 것만 해도 어머니 표시가 나잖아요. 그죠? 분명히 나중에는 표시가 날 거예요. 음. 그리고 요거는 다르게 문제인데 어차피 앞으로 지금 오늘 이제 비원, 비투 이렇게 쭉쭉쭉 나가겠지만 저는 사실 안 거예요. 여기 디원부터는 저희가 이제 교재 보면 어, 지금도 그렇지만 저작권 있는 지문들이 다 여기 다 수록이 돼 있어요, 어머니. 어, 책을 읽으면 어떻게든 간에 간접 경험도 해야 되고 음. 배경 지식도 쌓아야 되잖아요, 어머니. 근데 저희가 디원, 디투부터는 비문학 지문들이 여기서부터 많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이제 과학적인 상식적인 이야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여기서 다 포함이 되겠죠. 음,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을, 예, 예, 어머니.
이만큼.
여기는 지원 정도, 여기서부터는 이제 중학교 단계인데, 글밥을 보시면 어머니 점점 줄어들죠. 근데 여기서 보세요, 어머니. 자, 자, 여기서 보세요, 어머니. 요렇게 이만큼 읽고, 여기에 문제는 기껏 해봐야 한 문제입니다. 그죠? 그러려면 장문 독해가 돼야 되겠죠, 어머니. 그거를 위해서 사실 지금 국어 공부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머니. 이렇게 해서, 근데 요즘에는 초등학교 한 삼, 사 학년 정도만 돼도 빠른 애들은 여기를 다 공부를 하고 있는 애들도 있어요. 시내권 애들하고 같이 경쟁하려면은 어느 정도는 받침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저는 제 교재에서 제일 좋은 건 사실은 여기 투 교재가 나눠지는 게 여기서부터는 축약문 작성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주어부와 서술부, 화제 서술부로 나눈 다음에 몇 자로 축약하세요 나오죠, 어머니. 예. 이런 훈련이 잘 되는 애들, 여기 어머니, 여기 간단해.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연결 구도를 잘 맞춰서 글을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어서 축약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음. 이제 나중에 명훈이가 글쓰기 능력이 어느 정도 향상이 되겠죠, 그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고등 단계인데, 고등 단계는 보시면 여기 목록표예요, 어머니. 목록표인데 여기 보시면 요런 것들이 어머니 제목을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이게 다 고서들이잖아요. 음, 이런 것들을 어머니 사서 읽히신다고 해도 시간이 안 되겠죠.
그렇죠.
근데 저희 교재가 보시면 요렇게 해서 다 세트가 다 돼 있어요, 어머니.
엄마 나 해야 돼.
저는, 예, 근데 이런, 이렇게 좋은 교재인데, 그죠?
고등학교 때.
중간에 포기하시거나 나중을 생각하시는 것도 분명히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저희 교재가 요렇게 돼 있으면 여덟 장은 원문이 실려 있고요. 두 장은 여기에 이 원문에 대한 비평이 또 실려 있어요.
그러면 요 한 세트에 두 권의 책을 읽는 효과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어머니. 네. 그러면 이게 제이케이엘까지 했을 때 고서를 얼마나 읽을 수 있겠어요? 여기 다 고서들입니다, 어머니. 그런데 필독서 위주로 많이 실려있죠. 음, 그래서 읽어보면 꼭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실려있어서 구몬을 하면, 국어를 하게 되면 여기 L 단계까지는 종료를 목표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요 종료까지는 언제까지 해주는 게 제일 좋냐면 중학교 때 다 끝내놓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어머니. 고등학교 가가지고는 네.
시간이 안 나니까.
그리고 또 아시다시피 음, 더 많은 공부를 해야 되고 시간적인 부족, 부족한 부분도 있고 하고요, 어머니. 근데 중학교 과정 때 이걸 딱 해놔야 고등학교 때 빛을 발하겠죠. 그만큼 딱 그 축적이 돼 있으니까, 국어력이 축적이 돼 있으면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충분히 쳐낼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명훈이는 꼭 제이엘, 제이케이엘 요 단계까지는 꼭 다 끝낼 수 있도록 저도 그렇게 맞춰서 진도 진행을 한번 잡아볼까 하거든요, 어머니. 음. 퇴회 관리 비결이라고 특별하게 한 거는 사실은 어, 차올학습 안내문? 차올학습 안내문을 제가 신입 때 받아서 어, 거의 한 몇 년을 계속 꾸준하게 했죠. 지금은 이제 우리 회원 어머님들이 어느 정도 정착이 돼서 사실은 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아시는 거지만, 신입 때는 이제 차올학습 안내문을 하고 어머님들한테 어, 다음 달에 교재 나갈 내용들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회원이 언제쯤 언제까지 할 부분을 미리 어머님하고 상담을 하다 보면 퇴회가 좀 줄어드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혹시나 퇴회 의사를 밝히셨던 분들도 어, 저희가 조금 시간적인 부분을 둬서 어머님들한테 계속 이렇게 컨택을 계속 할 수 있게끔 기회를 조금 만들어 줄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좀 장기 비전 제시를 다시 한번 더 해본다든지, 이제 어머님들 같은 경우 요즘에는 사모임들이 많잖아요. 어머님들끼리 하는 얘기가 늘 똑같잖아요. 자식 얘기를 하다 보면 뭐 우리는 어떤 학습지를 하고 있고, 우리는 어떤 학원을 다니고 있고, 또 그러다 보면 또 뭐 이 학습지는 이 부분이 뭐 별로 안 좋더라, 뭐 좋더라. 음, 어머님들끼리 공유를 더 많이 해요. 근데 그게 정확한 어떤 객관적인 데이터가 나오고 기준에서 나오는 어머님들의 얘기가 아니라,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우 하고 같이 따라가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어머님들이. 그러면 이제 그런 얘기를 듣고 아 그런가 하고 어머님들이 조금 의구심을 가지고 와서 저한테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랬을 때 당황하면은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들으셨냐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서 다음 주에 어머님한테 어, 얘기를 해드리겠다라고 시간을 버셔도 돼요. 그리고 다음 주에 갈 때 준비를 조금 제대로 해가서 상담을 해드리면, 대신에 뭐냐면 선생님들 전달을 할 때 내가 떳떳해야 되고 내가 확실해야 돼요.
구몬국어가 뭐, 뭐 저기 학교하고 정확하게 뭐 지문이 똑같은 건 아니잖아요. 왜 그렇게 돼야지만 되는지 내가 어머님들한테 확실하게 비전만 보여주면 어머님들은 또, 어, 안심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상담을 하는 제가 더 당당하게 다가가서 어머님한테 얘기를 해야지, 끌려가듯이 상담이 돼버리면 어머니는 역시나 하고 생각을 해버려서 딱 굳어버리시는 경우가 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당당하게 상담하시면 어, 될 것 같아요.
다른 데서 약간 좀 이게 우리 아이 교육에 대해서 좀 불안한 마음을 갖고 선생님한테 질문을 드려도 확실한 믿음을 주실 만큼 자신만만하게 말씀을 해주세요. 아주 만족합니다. <laughs>